안녕하십니까. 최근 의료법 개정안을 두고 의사협회에서 백신 접종에 차질을 불러올 수 있을 정도의 파업을 할 수도 있다, 이런 경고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시 사회가 갈등 국면으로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이번에 개정되는 그 의료법에는 이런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금고형 이상 선고받은 의사는 면허를 취소한다, 이런 조항이 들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의협 측에서 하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입법 취지와 국민적 요구는 공감을 하지만 적용 범위가 넓어서 조정이 필요하다. 이 금고형 이상 이 부분이 좀 모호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즘 뭐 민식이법부터 해서 아주 새로운 법들이 많기 때문에 민식이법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학교 앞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뭐 그 교통사고를 냈다 의사가, 그러면 민식이법에 걸렸을 경우에는 그 형을 금고형 이상으로 받을 수도 있답니다. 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의사 면허가 취소되어 버린다, 이렇게 연결되면 좀 억울하다, 이게 이제 의사 측의 주장입니다. 교통사고를 냈는데 의사 면허가 취소된다, 이게 이제 부당하다. 그래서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금고형 이상의 형을 받을 수 있는 경우를 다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그 일방적으로 통과해버리면 안 된다, 이걸 이제 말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특히나 이 의사들 입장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죠. 정말 눈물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응원하지는 못할 망정 그 뒤에 앉아서 그냥 그 해필 이 시기에 이런 법을 통과시켜가지고 의사들의 감정을 상하게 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왜 이랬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말했냐면, 의사 안철수에 묻는다, 의료법 개정안 의견에 대해서 동의하는지를 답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아니, 국회에서 자기들이 통과시키는데 왜 해필 여기다가 안철수 대표한테 묻습니까? 그러면 안철수를 대통령 시켜주세요. 그러면 왜 안철수가 알아서 할 건데, 뭐 자기들이 대통령 뽑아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한테 물어보시면 될 낀데 왜 해필, 아, 이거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안철수 대표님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안철수 대표에게 왜 묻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두 가지를 지적하고 싶어요. 현재 여당에서 하고 있는 부분이 졸속 입법에 대한 문제가 없는지에 대해서 먼저 지적하고 싶습니다. 한번 경험했죠. 부동산 3법, 서울 집값이 자꾸 강남 집값이 오른다고 그걸 법으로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그 임대차 3법 해갖고 그것도 뭐 토의도 제대로 안 하고 국회의원 쪽수 많다고 그냥 흘렁뚱땅 만들어가 그날 만들어갖고 그날 저녁에 통과시킨 것처럼 졸속으로 초스피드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전세 대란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이제 와서 뒤에 땜빵질로 뭘 커버하고 커버 이 짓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 만들기 전에 토론을 하고 법을 만들어야지, 만들어 놓고 문제 생기면 뒤에 땜빵하는 이런 졸속입법이 될 수도 있다. 의사들 입장에서는 찜찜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금고형 이상의 선고를 받는 경우가 언제가 있는지를 의사들이 이제 다 파악하고 다녀야 됩니다. 학교 앞을 지나갈 때 이게 잘못하면 의사면허 취소될 수 있다. 이런 거를 불안하게 하는 해필 이 시점에 이런 부분도 있다는 얘기죠. 시기적인 문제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여당에서 하고 있는 방식이 사회 정의에 대해서 꼭 한 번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가만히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진짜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는지 마음대로 막 가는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두 가지를 짚고자 합니다. 먼저 안철수 대표께서 여기에 대해서 <laughs> 의견을 밝혔습니다. 뭐 우상호 의원이 안철수에게 묻는다 했기 때문에 답을 했습니다. 대통령한테 안 묻고 안철수 대표한테 물었는 걸로 봐서 안철수 대표가 상당한 중요한 인물이다. 의사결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안철수 대표 뭐라고 그랬냐. 법 개정의 방향과 취지는 공감한다. 맞죠? 근데 시기적 문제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다. 의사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지금 백신 접종해야 되는 이 중차대한 시기에 해필 이때 의사들을 면허 취소시키는 이 부분을 해필 지금 해야 되느냐. 좀 보류해갖고 좀 진정되고 나서 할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닌가. 이 부분을 지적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밝히는 부분이 저는 합당하다고 봅니다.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더 나갑니다. 또 강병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 듣고 나서 정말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방송을 하는 겁니다. MB 아바타에 이어 최대집 아바타가 아니길 바란다 이랬습니다. 최대집은 의협 그 대표입니다. 그러니까 MB 아바타 하던 것처럼 의사협회 대표 최대집의 말을 듣고 따라하는 건 아니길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안철수 대표가 했는 말이 그게 아니라는 거 보이잖아요. 법 개정의 방향과 취지는 공감하는데 시기적인 문제, 저도 시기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 최대집 아바타 이런 용어를 사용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본적으로 여당에 있는 사람들 머릿속에 사회 정의 뭐 이런 거 부끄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MB 아바타가 왜 나왔느냐? 드루킹 댓글 조작의 작품입니다. 이거 드루킹 이거 했던 사람 지금 구속돼 있습니다. 여론 조작해갖고 댓글 조작해가지고 MB 아바타 이거 막 띄워가지고 댓글 찬성반 막 찍어가지고 투각시켜서 여론을 몰아갖고 MB 아바타 MB 아바타 이거 용어를 만들어낸 게 드루킹입니다. 이 드루킹이 문재인 대통령 가장 측근, 문재인 대통령 후보 시절에 선거 참모로 있던 가장 측근이 만나가지고 뭔가 협의했던 혐의가 밝혀져가지고 이게 혐의가 밝혀졌습니다. 근데 이게 혐의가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경남지사를 하고 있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은, 혐의는 있는데 그 판결을 경남지사를 계속 할 수 있을 정도의 집행유예 뭐 이렇게 해갖고 지금 그 해놨습니다. 혐의가 인정됐습니다. 그러면 드루킹이 댓글 조작해서 MB 아바타라는 말을 만들어내가지고 안철수 대표가 가장 큰 피해자였거든요. 안철수 대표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해야 됩니다. 이건 제가 봤을 때 문재인 대통령께서 사과해야 될 부분이라고 봐요. 내 측근으로 인해서 안철수 대표께 심각한 타격을 줬기 때문에 정말 미안하다 사과해야 됩니다. 대선 토론할 때도 mb아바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 아무런 그거 없이 생각습니다. 그 참모가 그랬으면 지나고 나서 밝혀졌으면 사과를 해야 되는 이 상황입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다시 또 놀린다는 얘기예요. 또 끄집어내와가지고 mb아바타 이어 최대집 아바타가 아니길 바란다. 도대체 이 사람들 머릿속에 뭐 들었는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말 나온 김에 지금 현재 이 사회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무너지는 정의에 대해서 한번 많습니다. 너무 많은데 시간 관계상 몇 가지만 해보겠습니다. 자, 조민 씨가 의사가 됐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과연 정의로운가에 대해서 안철수 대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조민 씨의 의사 합격은 정유라의 말과 같은 범죄 수익이다. 박근혜 정부 때 최순실 씨 딸 정유라가 삼성으로부터 고가의 말을 기증받아가지고 이 말을 타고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 사람은 진짜 실제로 승마해갖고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이 기부받은 행위가 범죄이기 때문에 이건 무효다 해가지고 학위가 취소되고 중절돼 버렸습니다. 정유라 씨가. 말을 기증받았다는 것 때문에 승마해갖고 금메달 딴 건 사실이지만 이 탔던 말이 기증받은 범죄로 인한 이 범죄라 하기 좀 그런 것 같은데 기증받은 말이 죄가 있어가지고 이 말 탔던 사람이 학위가 취소되고 중절됐어요. 근데 조민 씨는 조민 씨 어머니죠. 조국 씨 부인이 그 표창장 위조해가지고 그게 법으로 해갖고 구속됐습니다. 불법으로 했는 표창장을 바탕으로 해서 의사가 됐습니다. 잘못됐잖아요. 근데 조민 씨는 의사가 돼갖고 지금 의료행위를 하게 됐습니다. 정의로운가요 이거? 아니잖아요. 뭔가 잘못됐습니다 이거. 이런 거 그냥 왜 말 안 하느냐는 얘기입니다. 정의롭다는 그 더불어민주당 진보 하시는 분들 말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조민 씨는 정당하다고 말 한번 해보시라고요. 말 안 하잖아요. 왜 말을 안 합니까? 조국 씨 딸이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겁니까? 이게 정의입니까 진짜? 자, 또 이낙연 대표 측근이 옵티머스 금품 수수 및 뭐 전라도 기업의 어떤 뭐 몇 군데서 돈 받은 혐의를 검찰 조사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렸어요. 어떤 생각이 듭니까? 검찰에서 조사받다가 돈 받은 거 뇌물수수 혐의로 조사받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아, 내가 모시는 이낙연 대표한테 누가 될 것 같아서 뭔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게 연상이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어떻게 해결됐습니까? 검찰의 강압적인 조사로 압박을 받아서 죽은 듯한 쪽으로 밀어붙여가지고 완전히 이 사건이 이낙연 측근이 피해를 입은 것으로 몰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말이 없습니다. 이낙연 대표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이 없죠. 옵티머스에 대해서 금품 수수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재판이 조사가 중단돼 버렸습니다. 그럼 단순하게 이낙연 대표 측근이 혼자서 개인 주머니 돈 챙기려고 개인적으로 돈 챙겨 먹다가 그런 일이 생겼단 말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낙연 대표가 더불어민주당 대표라면, 내가 아끼던 측근이 이렇게 됐는데 나는 전혀 연루된 게 없다던가 무슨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서울시장 성추행 사건 일어났습니다. 부산시장 성추행 사건 일어났습니다. 성추행 사건이라고 판결 났습니다. 그럼 사과하고 반성해야죠. 근데 서울시장 후보 내놓고 부산시장 후보 내놓고 우리가 하겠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정의입니까 도대체? 자기들이 잘못한 건 그냥 다 넘어가요 막. 뭔가를 좀 정의를 지키는, 정의를 부르짖는 정당이라면 정의롭게 행동하십시오. 진보를 주장하시는 분들 여기에 대해서 한 번이든 뭐 해보십시오. 뭔가 뭐라고 주장하고 싶습니까 도대체? 조민씨는 당연히 의사로 뽑혀야 된다고 자랑스럽게 말하실 수 있겠습니까? 진보를 주장하시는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과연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 수 있냐 말입니다. 이런 사건들이 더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지만 계속 열받게 하면 계속 이런 식으로 답답해서 못살 지경인 이런 상황에 대해서 사과하고 반성하고 서울시장, 부산시장 사퇴하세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정의라고 봅니다. 마치겠습니다.